TNKfree 김경입니다. 제네시스 새로운 G80 모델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. 몇 장의 사진을 공개했는데요. 디자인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세대로 진화한 모델입니다. 이전 모델하고 달라진 부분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외형하고 인테리어가 얼마 전에 출시한 GV80 에스유브이하고 상당 부분 디자인을 많이 동일하게 채택했다고 보여지는데요. 비교해 보겠습니다. 우선 전면부를 볼 것 같으면은 오른쪽이 GV80이고요. 왼쪽이 G80입니다. 차이점은 세단이냐 에스유브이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요. 많이 비슷해요. 가장 먼저 crest grille이라고 하는 이 오각형의 그릴이 있는데요. GV80 같은 경우는 똑같이 오각형이기는 하지만 상당 부분 원만한, 완만한 오각형이라고 볼 수 있고요. G80은 끝부분이 상당히 아래로 삐쳐나온 약간 좀 우스꽝스러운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. 헤드라이트는 두 줄로 표현되는 쿼드 라이트가 그대로 적용되어 있습니다. 범퍼 하단 부분이 약간 다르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후드 쪽도 거의 동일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것은 좀 G 구십하고 같이 비교를 해본 모습입니다. Crest grille이 지비팔십보다는 G 구십에 좀 더 가깝다고 보여집니다. 우측의 G 구십을 보면 아랫부분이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왔는데요. 어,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다지 멋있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이 부분은. 오른쪽이 지비팔십이고 G80인데요. 거의 동일한 디자인을 채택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GV80 출시 때도 디자이너가 강조했던 parabolic line, 곡선 라인이 있는데요. 헤드라이트부터 리어 라이트까지 쭉 이어지면서 뒤쪽으로 갈수록 서서히 떨어지는 라인이 있습니다. 그런 라인을 G80에도 그대로 적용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GV80 이런 라인이 있죠. G80에도 동일한 라인이 이렇게 후면부까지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. 딱 보기에 달라 보이는 부분이라고 할 것 같으면 휠 디자인이 좀 다를 것 같습니다. G80에는 이십 인치 휠이 적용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G80이 좀 더 뾰족하고 날렵하게 생겼습니다.
그리고 제네시스를 표현하는 두 줄 라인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다른 사진으로 보면 더 명확하게 표현될 것 같습니다. 측면부 디자인 형태가 거의 비슷해요. 지팔공하고 지비팔공하고. 지팔공은 세단이면서 특징 중에 하나는 C필러 이후부터 트렁크 라인까지 부드럽게 떨어지는 곡선의 쿠페 형태를 가졌다는 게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지구공하고 비교해본 모습입니다. 후면부 모습은 지비팔공 부분이 상당 부분 많이 채택됐다고 보여지는데요. 트렁크 쪽에 트렁크 요 lid 부분에 이렇게 전면부 crest grille이 표현한 듯한 이런 크롬 수평의 긴 크롬 라인이 있어요. 그리고 뾰족하게 좀 튀어나왔죠. 이게 crest grille을 표현한 것 같은데요. 좀 특이하게 생긴 부분, 크롬이 하나 더 붙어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트렁크 이쪽 부분이 오목하게 쏙 들어갔어요. 완만하게 오목하게 들어가서 말굽 모양을 좀 형상했다. 뭐 horseshoe 형상했다고 하는데요. 음, 상당히 엣지를 넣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지비팔공도 거의 동일하게 요 뒤쪽 부분이 이렇게 쏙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. 뒤에 지팔공이나 에이더블유디, all-wheel drive 이렇게 레터링은 거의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어요. 그 끝쪽에 보면은 무슨 삼 점 오 티라고 되어 있는데요. 아마 터보 모델, 삼 점 오 티 모델, 터보 모델, 엔진 타입을 그렇게 레터링으로 표시해 준 것으로 보여집니다. 범퍼 하단 부분을 보면 지비팔공 같은 경우에는 배기 파이프 자체가 감춰져 있어요. 근데 지팔공은 그대로 다 드러나 있습니다. 오각형 모양의 crest grille을 그대로 본다는 거죠. 그 오른쪽에 있는 경우는 이 라이트인데요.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뒤쪽을 비춰주는 후방 라이트가 되겠습니다. 지구공하고 비교해 봤습니다. 지구공의 배기 파이프하고 거의 동일하죠. 실내 모습은 정말 지비팔공하고 정말 많이 비슷해요. 그래서 지비팔공하고 비교해보면 약간의 차이들이 있는데 사진으로 좀 비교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steering wheel이 좀 바뀌었습니다. 지비팔공 같은 경우에는 등장하면서부터 굉장히 특이한 steering wheel을 가졌어요. Two spoke steering wheel을 가지고 있는데 반면에 지팔공은 어디선가 본 듯한 이런 steering wheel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요 뒤의 모습을 보면 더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오른쪽의 것이 소나타 디엠팔의 steering wheel입니다. 디자인이 상당 부분 많이 비슷하죠. 아랫부분 요렇게 된 부분을 비교해 보면요.
그래서 디자인 형태는 소나타 디엠팔의 steering wheel을 그대로 가져왔다고 보여지고요. 근데 이 steering wheel 위에 있는 조작 버튼들의 배열이나 디자인 형태는 좀 더 다릅니다. 지비팔십 디자인 형태를 그대로 가져왔는데요. 지비팔십에서는 버튼이 위아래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었어요. 근데 지팔십에서는 아랫부분에 있는 버튼을 위쪽으로 올려버렸어요. 그래서 맨 위에 있는 버튼 같은 경우에는 다소 크기가 좀 작아 보입니다. 그리고 지비팔십에서는 그 시트 색상에 맞춰서 steering wheel도 안쪽 부분이 투톤으로 컬러로 유지를, 어, 만들었는데요. 지팔십도 투톤을 유지하기는 한데 steering 전체의 색깔하고 그 안쪽을 좀 달리한 이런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. 하만카돈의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갈 것으로 보여지고요. 도어 쪽 windows를 조작하는 스위치라던가 레버, 버튼들은 거의 동일해 보입니다. 도어 핸들 쪽에 왼쪽에 더 뒤쪽에 붙어있는 wood veneer도 거의 지비팔십하고 동일하게 사용될 것으로 판단합니다. 다만 우측이 지비팔십인데요. 지팔십이 세단이다 보니까 전고가 낮고 실내 공간을 배치하기가 힘들어서 다소 경사도, 부품들의 경사도가 좀 심하게 아래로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클러스터 부분도 동일할 것으로 보입니다. 십이 점 삼 인치로 보여지고요. 구성도 거의 동일해요. 여기 좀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. 도어 핸들 뒤쪽에 보면은 도어 레버 뒤쪽에 있는 wood veneer를 썼죠. 지비팔십에서도 동일하게 썼습니다. 디자인이나 이런 색상은 좀 더 달리한 것으로 보여집니다. Crash pad 모습입니다. 지비팔십하고 지팔십하고 거의 동일해요. 중앙에 floating 타입으로 떠있는 가로로 긴 십사 점 오 인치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지비팔십이나 지팔십이나 동일합니다. 어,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제네시스의 인포테인먼트는 십사 점 오 인치로 통일한 것으로 보여집니다. Center fascia 하단 부분을 보고 있는데요. 공조장치를 변경하는 다이얼이나 이런 것들이 다 비슷해요. 위치나 형태들이요. 다만 조금 다르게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 crash pad가 wood로 전부 마감되어 있죠. 지팔십에서는. 지비팔십은 가죽으로 좀 덮어서요. 그런 차이가 있다고 보여지고요. 또 다른 부분으로 보여질 것 같으면 오른쪽이 지비팔십인데요. 지비팔십에서 공조장치에서 온도 조절하는 부분이 다이얼로 이렇게 튀어나왔어요. 볼록하게. 그래서 돌릴 수 있게 돼 있는데 이것도 똑같이 돌리는 것 같은데요. 근데 튀어나오지는 않았어요. 다이얼이. 어떻게 동작하는지는 실제로 출시돼 봐야 될 것 같은데, 어, 튀어나오지 않은 그런 평평한 다이얼을 구성하고 있습니다. 실내에서 미세먼지 상태를 사 단계로 보여지는 그런 공조장치는 동일하게 채택하고 있습니다. 공조장치 아랫부분을 보면은, 어, 변속장치도 다이얼로 되어 있어요. Shift by wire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. 거의 동일하죠. 근데 그 윗부분에 필기체를 인식하는 이런 부분도 있어요. 그것도 역시 지비팔십이나 지팔십이나 동일하고 그 위쪽에 있는 다이얼이나 버튼들도 동일한 형태입니다. 컵홀더도 동일하고요. 다만 우측에 보면 지비팔십에서는 터레인 모드가 있어요. 지형에 따라서 샌드, 뭐 자갈, 뭐 요런 지형을 바꾸는 부분이 다이얼로 있었는데요. 그 부분은 없어졌습니다. 근데 그 부분을 대신해서 버튼으로 세 개가 나열되어 있는데요. 요런 부분이 뭐 거의 뭐 동일한 디자인을 갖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시트 디자인 패턴이 상당히 좀 바뀌었어요. 독특한 디자인으로 보여지는 시트 패턴을 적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팔십에서는 powertrain이 조금 바뀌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지비팔십이 처음 출시할 때 지금으로서는 디젤만 가능한데요. 삼 점 오 터보 엔진하고 정확히 얘기하면 삼 점 오 터보 지디아이 람다 쓰리 엔진하고 이 점 오 터보 지디아이 세타 쓰리 엔진이 지팔십에서 핵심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기본적으로 세 개의 엔진이 공급될 기는 할 것 같은데요. 요 근래 디젤 기피 현상이 좀 심하기 때문에 세단인 지팔십에는 이 맨 아랫부분에 있는 인라인 식스 디젤 삼 리터 엔진은 안 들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좀 생각해 봅니다. 이상으로 공개된 사진 가지고 외형, 인테리어를 잠시 살펴봤습니다.